백팔 번. 너희 가족을 하늘에서 나의 십자가를 목격하도록 준비시켜라. 이천십일 년 유월 팔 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지금 내가 겪고 있는 감정을 너와 나누어야겠구나. 첫째 감정은 행복감인데 가까이 다가온 양심 조명의 사건 동안에 내가 나의 자녀들에게 아주 많은 자비를 가져다 줄 것이기 때문이다. 그 다음에는 이 사건을 의식하지 못하고 준비되어 있지 않은 이들에 대한 나의 매우 큰 슬픔의 눈물이 있다. 내 자녀들은 그들의 친구들과 가족을 구원하기 위하여 가능한 한 많은 사람에게 이 위대한 사건에 관해 말해 주어야 한다. 그들이 웃거나 너희의 주장을 냉소한다 하더라도 나중에 너에게 감사할 터이니 그들에게 진리를 말해 주어라. 그들에게 마음을 열라고 요청하여라. 그들은 그들이 무엇을 목격할지 알고 있어야 하는데, 왜냐하면 그래야 그들이 하늘에서 내 십자가를 바라볼 때 준비가 되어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이것이 그들이 이해해야 할 전부이다. 그러면 그들은 그들의 지난 삶이 그들의 눈앞에서 펼쳐질 때 감내하게 될 그 불편함을 받아들일 것이다. 그들에게 그들의 일상을 회상하고 그들이 그들의 동료 형제 자매에게 행한 해악을 돌이켜보라고 말해주어라. 대경고 후에 내 말씀을 전파하여라. 내 자녀들아, 대경고 사건이 발생하자마자 회심이 일어날 때 나의 지극히 거룩한 말씀을 전파하기 위해 재빨리 움직여라. 이때는 아주 중요한 시기일 것이므로 지금은 긴급한 일이다. 그것은 만방에 있는 나의 사랑하는 추종자들의 업적으로 나의 자녀들이 올바른 길로 가게 될 때이다. 그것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예언자의 통치 때문에 일어날 대혼란의 영향을 기도와 회심으로 완화시킬 수 있을 때일 것이다. 이제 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라. 진실을 두려워하지 마라. 진실을 껴안아야 할 터인데 너희가 그렇게 할 때 자유로워져서 나에 대한 너희 신뢰심을 통해 나의 말씀을 적절히 옹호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다. 두려움은 너희를 억누를 것이다. 나의 소중한 자녀들아, 용기를 내면 영혼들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나를 대신해 싸우는 너희의 투쟁이 내 고통을 줄이고 너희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더욱 많은 영혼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가져다 줄 것이다. 너희에 대한 나의 사랑은 자녀들아 모든 것을 포괄하며 그 강렬함은 결코 약해지지 않는다. 나의 십자가는 무겁지만 너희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짊어지면 너희의 짐은 가벼워질 것이다. 나의 사랑하는 추종자들인 너희들, 즉 거룩한 종들과 평신도들은 사탄을 물리칠 나의 미래의 군대이다.
너희의 신앙에 대한 도전에 대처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지금 기도하여라. 좋은 본보기로 다른 사람들을 인도하여라. 그러면 내게 충성을 맹세하는 너희 각자에게 내가 내려주는 선물로 인해 너희가 나의 지극히 거룩한 말씀을 전하는 즉시 회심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내가 지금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여라. 너희들 중에 한동안 나와 가까웠던 많은 이들이 이제 성령에 대한 더욱 강력한 감각과 분별력을 경험하게 될 것이며, 그래서 너희는 놀라게 될 것이다. 오늘날 인류에게 주어지고 있는 가장 큰 선물 중에 하나로 이것을 받아들여라. 나의 사도들이 성령을 통해 소중한 은사들을 받은 이래 내가 이렇게 많은 은총을 하사한 적이 없다. 내 거룩한 종들을 포함한 나의 추종자들인 너희가 나의 참된 교회이다. 너희들이 너희 모두를 기다리고 있는 새 낙원을 향해 나의 모든 자녀들과 함께 행진할 수 있도록 영원하신 아버지 하느님의 도움을 받아 내가 너희를 인도할 것이다. 너희의 사랑하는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